찬양을 그만하시고 조용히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성령 하나님, 내 양은 내 목소리를 듣는다고 하신 주님, 주님의 선한 뜻을 받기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소서. 제가 왜 이 땅에 왔습니까? 제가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제가 이 세상에 남은 시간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이 땅이 썩을 것이고 이제 곧 영원한 그 생명 안에 딱 삼키는 것을 늘 깨닫게 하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란신신시 폴라양가. 내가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리라. 그에게 내 영을 부어서 눌리고 억압되고 포로된 것을 해방시키리라. 지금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의 흉한 결박을 풀어주는 기름 부음이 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눌리고 억압되고 포로된 것을 결박을 풀어주는 기름 부음이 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영이, 아버지, 가득가득 부어주시옵소서. 포로된 삶이 해방되게 하소서. 매인 삶이 해방되게 하소서. 주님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더 부어주시옵소서. 란신신시 후올라야알라. 내가 너를 바꿀 것이다. 내가 너를 바꿀 것이다. 사울을 바울처럼 바꾸기 원하노라. 사울을 바울처럼 바꾸기 원하노라. 주님께서 지금 우리를 바꿔주기 원하노라. 주님의 영이 임하십니다. 란신신시 후올라야알라. 내 영이 지금 너 가슴에 들어가리라. 네 가슴이 뚫어지기 시작하리라. 네 가슴이 지금 뚫어지기 시작하리라. 네 가슴이 지금 뚫어지기 시작하리라. 네 맥힌 가슴이 뚫어지기 시작하리라. 네 가슴이 지금 뚫어지기. 란신신시 후올라야. 내가 너를 오늘 치유해주기 원하노라. 상한 가슴을 내가 치유해주기 원하노라. 네 눈과 마음을 내가 치유해주기 원하노라. 주님께서 란신신시 후올라야. 내가 내 호흡으로 너희들의 성령을 부어주노라.